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, 영상에 댓글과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일 한 분에게 문상을 준다는. 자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신규 사성 나왔던 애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전 시간에 오성은 전부 다 했는데 사성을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한 명 한 명 해서 가는 게 아니라 두 명 세트로 묶어서 한 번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기본 스탯은 에이알다운 스탯을 가진 듯 했지만 사속이 좀 높네요. 오성 에이알도 사속이 보통 한 칠십오에서 위아래 하는데 팔십까지 가진 않아요. 보통 한 칠십팔에서 멈추는데 음, 사속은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에스디는 당연히 안경 안경합니다. 안경 완벽해. 자, 그리고 진영 버프 좋은데요? 화력 이십 퍼센트에다 명중 오십오 퍼센트죠. 이제 딜 승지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킬이 이제 어그랑 같은 걸 가지고 왔어요. 똑같은 건데 유성포고 초, 초기 쿨 타임 사 초, 자신의 명중 빵퍼 감소 대신에 스킬 십 렙 찍으시면은, 그리고 사속 백오십 고정이잖아요. 이제 어그 같은 경우에는 오성이다 보니까 지속시간이 칠 초고 얘는 이제 사성이라서 육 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영 버프에서 어그랑 차이가 나는 게, 어그는 역 디귿자로 모든 총기에게 버프를 줄 수 있는데 화력 명중을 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총은 기관 단총 한정이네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다면은 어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탯 자체가 화력 명중이 얘보다 훨씬 좀 더 높습니다. 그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. 나쁜 건 아닌데 나쁜 건 아니에요. 지금 딱 이것만 봤을 때 나쁜 건 아니에요. 단지 어그랑 비교하면 좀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. 자, 그리고 사성 라이플 안 얻었네. 기본 스탯은 라이플 라이플하군요. 지정 버프 대각 대각 위아래 기염 분출 초기 쿨 팔 초 현재 공격 대상 일 점 오 초간 조준 후 오 점 오 배 피해를 좀 입힌다. 해당 적이 오 초 안에 죽을 경우 자신의 사속 이십오 퍼센트 상승. 버리자. 어, 일단 초기 쿨이 팔 초잖아요. 어, 소죽창인데 더욱 살짝 축소시킨 소소죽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소죽창이 선쿨 십 초에, 아 진짜 알람 좀 그만 보내라고 형님! 어, 소죽창이 선쿨 십 초에 여섯 배 데미지를 입혀요. 그런데 팔 초에 똑같이 조준은 일 점 오 초예요. 일 점 오 초인데 오 점 오 배면은 음, 뭐 이 초 줄이고 영 점 오 배면은 어차피 오 점 오 배면은 엔간해서 맞으면은 골로 가요. 골로 가기 때문에 어떤, 어떤 의미로 봤을 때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 현재 메타에서 죽창 자체를 거의 안 쓴다는 점. 그리고 만약에 맞추더라도 맞으면은 일단은 확실히 가요. 확실히 죽는데, 물론 요즘 갑자기 막, 어, 중형 막 센 애들이 나타나기 시작해가지고 육 초 때에 이제 육 초 죽창을 사용을 하기 시작했어요. 카구팔 같은 경우 카구팔이나 뭐 기본 스탯이 출중한 육 초 죽창 애들이 기본 스탯이 추-, 출중해요. 거의 막 류식이랑 비슷할 정도의 백오십팔씩 달고 다니는데 기본 깡화력 가진 데다가 죽창 박는데 아무튼 배율이 높지 않더라도 엔간한 몹은 맞고 갑니다.
근데 어, 이, 이 죽창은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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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반 그거에 쓰기도 쓰기에는 좀 그렇고, 그렇다고 보스전 들고 가자니 그냥 대죽창 드는 게 훨씬 낫고 해서 나쁜 건 아닌데 버리자.